오늘은 전도서 8장 9절에서 17절 말씀으로 악인에 대하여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어제 우리는 저마다 스스로를 옳다 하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사사시대와 같은 혼돈의 시대를 혼돈하지 않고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를 보았습니다. 사사시대와 같이 너나 할 것 없이 자기가 옳다고 하는 시대입니다. 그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바르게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억을 더듬어 보면 먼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고 복종할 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는 부모님의 권위에, 또 직장에서는 상사의 권위에, 또 교회에서는 목회자의 권위를 인정하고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생각과 주장을 앞세우기만 하지 말고 또 인정해야 될 권위들을 인정하고 잘 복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권위를 잘 인정하는 사람이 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혼돈에 휩싸이지 아니하고 바른 길을 걸어가게 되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때에 대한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때에 맞춰 사는 것이 우리가 혼돈의 시대를 바르게 살아가는 방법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시지요. 만물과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모든 때를 그 절대 주권으로 주관하십니다. 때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때를 잘 깨닫지 못해서 너무 답답하고 힘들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주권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생각하면서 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믿으면서 우리의 주어진 삶에 맞춰서 최선을 다하는, 그래서 우리 전도서 7장에서 본 것처럼 형통할 때에는 기뻐하고 또 곤고할 때는 자신을 돌아보는, 하나님이 이런 상황을 허락하여 주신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하고 또 그 하나님이 주신 상황 속에서 내가 해야 될 바를 최선을 다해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된다 했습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가 주어진 환경으로 인하여서 낙심하거나 또 참 혼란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삶을 계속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무엇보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확실한 것은 불확실하다는 거죠. 이 세상이 되어가는 것이 언제 어떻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가 잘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올해 일었었던 이 전쟁도 그렇고 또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이 코로나의 어떤 등장도 그렇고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일어난 것이죠. 이 세상에서 변하고 바뀌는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바뀌지 않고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 한 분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참 변하지 않으시고 또 바뀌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지해야 될 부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나누었던 말씀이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 때에 대한 모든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고 권위에 순종하면서 또 세우신 권위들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혼돈의 시대를 혼돈하지 아니하고 바르게 살아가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존중하고 또 하나님에 대한 때와 상황에 대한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려고 할 때에 우리를 힘들게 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악과 악인의 문제들입니다. 사실 이 문제는 전도서가 계속 다루고 있는 주제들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 악과 또 악을 행한 악인들이 오히려 이 처벌받지 아니하고 잘 되는 것 같고 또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더 어렵고 힘든 것 같이 보이는 이런 난제 앞에서 우리는 참 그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할 때에 여러 가지 몇 가지 말씀을 다뤄주시는데 먼저는 9절에 보니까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런 악인들의 문제에 대해서 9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면 우리 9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 모든 것들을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라고 했습니다. 여기 보면 악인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자기가 더 많이 갖고 있는 물질이나 권력이나 지식 등을 이용해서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마음대로 이렇게 주장한다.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다루어서 해롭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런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가진 것이 가진 것을 가지고 지식이든 물질이든 또 아니면 권력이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사람들을 이렇게 소위 말하는 갑질이 될 수도 있고 함부로 하는 그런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갑질하는 사람들이 또 악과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그 악함에 대해서 형벌이 마땅히 내려져야 되는데 현실이 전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14절에 보면 이게 우리의 고민일 뿐만 아니라 이 시인의 고민, 이 전도자의 고민이기도 한데요. 여기 보면 세상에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그 악과 악을 행한 악인들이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의인들이나 받아야 될 상을 받는다고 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악과 악을 행하는 것도 못마땅한데 그 정도가 아니라 그 악과 악에 대해서 오히려 의인의 상을 받고 또 이렇게 그 기고만장한 경우들이 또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되는가, 어떻게 참 의롭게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가. 첫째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때의 악과 악인들을 반드시 심판하신다. 하나님이 악과 악인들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사실 악과 악인들의 악행에 대해서 그때그때 우리가 생각하는 때에 하나님이 즉각 좀 심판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악을 행할 때마다 그 악인들의 그 잘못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생각은 우리 하나님의 그 주권을 넘어서는 인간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사실 우리라는 존재는 한계 있는 피조물이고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개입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때가 우리의 때지 하나님의 때가 아닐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그런 유한한 피조물로서 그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이렇게 기대할 때에 결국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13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3절에 악인은 잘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되어 있습니다. 악을 행한 악인들이 번성하는 것 같고 또 잘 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결국 잘 되지 못하고 또 장수하지도 못하고 그 존재가 그림자같이 사라지고 또 아무도 이렇게 기억하지 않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만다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함으로 하나님을 대적들이 정죄를 받고 또 그 삶이 허무에 굴복되게 함으로 이미 심판을 하셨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배척한 그것으로 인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얼마 있지 않으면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지 않습니까? 그 주님 다시 오실 때 그 악인들과 그 악에 대해서 주님의 그 보좌 앞에서 이 심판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어떤 악도 또 어떤 악인도 예외가 없이 또 그 행한 대로 그 진리의 말씀으로 판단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믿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악인들과 그 악행으로 인해서 이렇게 너무 속상해하고 왜 이렇게 세상이 부조리하고 불합리한가 하고 분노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의 맷돌은 천천히 돌아가는 것 같지만 모든 것을 빠짐없이 이렇게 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하나님이 악과 악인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신다. 또 심판하고 계시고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가 선으로 악에게 지지 말고 악을 선으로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심판을 믿을 때 우리가 악과 악인의 그 악행으로 인하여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이죠. 둘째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악인들의 악과 악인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의지하고 사는 법이 무엇인가 하면, 그런 악과 악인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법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주시는 일상의 복에 대해서 자족하는 태도로 사는 것이다. 그래서 일상에 대해서 주신 일상에 대해서 자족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이다 하는 것이죠. 참 일상에 대해서 감사하고 자족하라. 이 메시지는 이 전도서에서 계속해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우리 주어진 일상에 대해서 감사하는 삶, 그리고 그 삶을 기뻐하는 삶이야말로 지혜로운 인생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이 말씀을 계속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내일 염려는 내일 하라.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의 족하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바울 사도도 에베소 성도들에게 염려하지 말고, 앞으로 장차의 일로 인하여 염려하지 말고, 또 근심하지 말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면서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일상에서 작은 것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 사도도 소아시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고 하면서 이 우리가 염려, 앞날에 대한 염려, 또 세상의 불의로 인한 탄식 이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매일매일의 삶을 기뻐하고 살아가면서 또 매일매일 주님 맡기신 일에 충성하면서 그렇게 일상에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에 힘을 다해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하나님에 대한 그 우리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고 또 그것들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우리가 맡기고 또 주어진 우리의 하루하루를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중에 참 잠 못 들어 앞날에 대한 걱정 때문에 잠 못 들어 하는 그런 사람이 없고 모두가 이렇게 평안한 마음으로 주님 주시는 평화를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악과 악인들의 형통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갈 수 있는 이유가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첫째는 악과 악인들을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시고 또 악을 이렇게 물리치시고 또 의인들을 세우십니다. 둘째로는 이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면서 자족하고 살 때에 우리가 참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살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아니하고 앞날에 대해서 염려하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그런 소망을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고 우리의 일상을 감당해 나가는 우리가 될 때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다 될 줄로 믿습니다.